집처럼
아 이거 아 조합 애매하네.
마법의 배틀로 바위를 엮어내리라.
미드 제리 에이피인가? 미드 제리 에이피야? 제리 에이피? <clears throat> 아, 해봐. 일단 상성은 좋아. 올라프 대 그웬도 아마 올라프가 좀 괜찮지 않나요? 그웬 많이 약해져가지고. 그리고 탈리야 대 그레이브즈도 괜찮고. bottom은 잘 모르겠네. 렐복치. <laughs> 렐복치 유미로 갈아탔어. 에이피 제리 맞네.
철저한 준비는
지금 에이피 제리 아직 너프 안 당했나? 이거 버, 너프 예정 아닌가? 아 조정인가? 이, 이, 너프가 아니라 예정이야?
전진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에이피 제리 그냥 뭐 솔직히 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약간 변수인 것 같아, 변수.
문제 없.
그리고 제리들 잘하면은, 아 근데 이게 원딜 제리들이 더 제리 잘하는데 이거 미드 제, 미드 하는 애가 제리 하면은
퍼스트 블러드.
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악몽을 선사하게 될 거라고.
와 이걸 이렇게 개 깡패짓을 한다고?
사막에 온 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모든 게 결국 저희 고향으로 인도해주시고 믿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친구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머를 식히는 데는 역시 퍼올린 칸질이 최고죠.
선을 많이 넘긴 했어. 어, 이득 봤으면 나가야죠. 어디까지 하는 거야.
말 그대로 새 땅을 일궈야겠어요.
올라프 형 마동석 될 수 있지?
여기가 그랜드마스터 육백 점이 있는 게임. 물음표.
올라프 형 마동석 됐지? 기대하고 있을게.
이 세상은 나의 편이에요. 저 바위들의 신성한 능력을 엮어내겠어요.
와, 강적이다.
대지의 기운에 전 응답해야만 해.
No buff 삼 렙 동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집에 갔다 옵시다.
더 열심히 노력. 아무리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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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버프 없다. 들어올 거야?
편한 신발, 여자들의 필수품 아니겠어?
<clears throat>
모든 돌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엮어낸답니다.
일단 버프 지키러 갈게요. 아마 위쪽 버프, 위쪽 바위게를 먹겠다. 아래 거 털렸으니까.
응, 뛰었지.
고마워.
이곳의 바위들은 정말 아름답군요.
잘 먹고 갈게. <laughs> 시간 안 되지, 시간 안 되지. 시간 계산 못해? 어? 허접이네. 안 될 줄을 알고 있었어. 이쪽에 있었으면. 이것도 먹어야지.
저것 봐, 바위잖아.
니 칼부도 먹을 수 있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시간 계산이 확실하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앞에서 털어버리기. <laughs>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니네 다 터졌다 라인전. 이거를 다 찌하라고 했어? 누구야? 나와.
두 눈은 지평선.
이제 저 그레이브즈가 이제 저 짝고를 먹으면 뭘 하겠어요? 그냥 할 거 없어요. 집 가거나 카동 오거나 갱 가거나. 어? 정글 먹으러 못 간다고. 그러면은 탑갱인데 탑은 와도 돼 있고, 정글 털러 오면 나한테 죽고, 그럼 뭐 어떻게 해? 집에 가야지 뭐. 집에 가서 아래쪽 가야지.
힘내신 모든 숨을 말씀하셨죠.
그러면은 아래쪽 가서 bottom gank 하다가 드레이븐한테 뚝배기 깨지기.
슬슬 움직여보자고요.
어, 위로 갔네요. 집에 갔다가 위로 갔어?
아무리 움직여도 저의 발은 이 대지에 결속되어 있어요.
집에 갔다가 아무것도 없는데 털 거.
발밑을 잘 살펴.
그럼 네 두꺼비는 어떡하지? 네 두꺼비 어떻게 bottom gank 해볼까?
정말 놀라운 바위네요. 전 배우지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요한
더블 킬.
<laughs>
여기서 필요한 건
뭐야? 아, 제리 제리 제리는 뭐 질 거 예상했으니까. 어.
좋아! 오해하지 마세요. 도라이. 집처럼 포근한 사막의 온기가 나 돌아오니 좋군요. 우와, 마침 하나 갖고 싶었는데. 괜찮은 채석장을 발굴했군요.
날먹 정글러들은 있잖아, 일 레벨에 날먹하는 놈들 웬만하면은 그냥 웬만하면 못해. 웬만하면.
이 세상은 우리가 창조한 것이 창조 역행이죠.
정글 상성도 괜찮은데 제가 갑니다. 좀 빠른 육 렙이에요. 에, 잘 가시고.
뭐든 빛발릴수록 빛나는 법이죠.
<laughs>
정글생대 고맙다.
고맙습니다. 강퇴장이님 감사합니다. 근데 뭐 평타 스마에 이제 내가 smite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평스마 이렇게 죽일라 그랬는데 바이게를 생각을 너무 많이 하셨다.
내 임무를 마쳐야 해요.
스마 없었는데 평스마 했는데 안 죽을 줄이야.
네! 정말 아름다운 빛을 뿜는
아이고 그분님,
제압되었습니다.
어우씨 그분님 갱 개잘하네.
좋아요.
그분님 반대 정글은요?
새로운 자원이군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분님 반대 버, bottom 듀오는 어떡하죠?
옛날에는 제가 찬밥이형일 때도 있었는데 그때가 그리워요.
참새는 바람을 향해 날개짓을 하죠.
아, 제가 저런 식으로 그 게임을 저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저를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이 돌에선 더 영원할 거리가 있어요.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리 템은 뭐 어떤 식으로 가나? 그 코르키처럼 가나?
여기 땅이 좀 불안정해 보이네요.
코르키처럼 가네.
드디어 이 녀석을 만났군.
일단 루덴을 모으죠?
오늘따라 잘 조심해요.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용들한테 더블유 안 들어가는데 습관이죠, 습관 뭐.
가만히 있는 게 때로 전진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죠.
쓸 필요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엔 더 열심히 노력.
아, 라프 형. 아, 뭐야 이거.
잘못생겼어요.
라프 형 마동석 아니야.
열심히 움직여야겠어. 진정한 배움은 우리 가까이.
아, 여기 있었네, 동석이 형이. 아, 뚝배기 그냥. <laughs>
좀 새로운 터전을 찾아봐야겠어요.
아, 너무 잘 풀려가지고 jungling이 너무 빨라.
저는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
뭐야? 왜 다 있어 여기?
깊은 아름다움 찾는 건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렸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투에 있는 구석은 양심가 없는
전장의
오케이. 어, 여기다가 전령을 깐다고?
그랬는데 지금 유튜브에 다시 나왔습니다. 이런 거 나오는 것도 난 나쁘지 않게 생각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다가 전령을 깐다고? 잘 먹겠습니다.
슬슬 움직일 때라는 의미죠.
아, 아깝다. 아.
사막의 아름다움은 모래 그 아래에 있는 법.
아 제리, 아 제리 쓰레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한 거야? 코르키나 하지.
가끔은 바위들이 따뜻한 위로의 말씀을 상상해요.
아 나 씨에스 왜 이렇게 높아? 이거 너무 너무 편하게 컸어.
이 사전을 읽을 때예요.
그러니까 진짜 에이피 카이사 약간 그 느낌으로 하는 거네. 데미지 그 뽕맛은 장난 아니긴 하겠다.
새 출발은 새 바위. 여기서 필요한 건 다 배운 것 같군.
왜 안 와?
후회는 아무리 빨리 해도 늦다는 말씀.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진짜 만약에 초반에 그 큰 사건에다가 bottom 이기는 그런 상황 안 나왔으면, 근데 bottom이 이긴 거는 아까 그 인베 싸움이랑은 좀 상관없었는데, 아 결국 bottom인가?
하찮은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담겨져 있어요. 발밑 조심할게.
솔직히 나랑 드레이븐이랑 잘 컸는데 인베 때 이득 보내는 나머지 세 명이거든요. 나, 나 빼고 드레이븐 빼고.
방랑하는 것과 길을 잃은 건 다르죠.
아 뭐야, 벽이 왜 이렇게 짧아. 와씨.
이 땅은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야, 벽 개 짧아. 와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씨 뭐야.
포탑이
강물이 쓸어갈 수 없는
드래곤 타이밍인데
파괴되었습니다.
바위가 바로 저라고요.
미드가 빈 거 같은데. 아 제리 쓰레기야. 에이피 제리. 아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군데 오래 머무를 필요는 없어요.
저 쾌락pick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찬밥형 지금 프로 중에 형보다 티어 낮은 선수도 있나요? 있으면 한소리 들을 것 같은데.
있겠죠? 없을 수가 없어요. 그 많은 선수들 중에서 한 명이 없겠어?
참 흥미로운 패턴이네요.
일단 선수 시절의 강찬밥도 나보다 지금 낮은데.
찬밥님 버그인가봐요. 방송 볼 때면 항상 이기고 있는데 챌린저가 아니에요.
멍하니 서 있는 걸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고맙습니다 민트첵스님. 아, 전령 어디까지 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 죽어 사이드 진짜. 아 나 진짜 사이드에서 죽는 애들은 솔직히 그냥 죽는 거 알면서도 죽, 그냥 하는 거라고 생각한다 나는. 자기가 죽을 거 알면서도 저거 그냥 가는 거야. 솔직히 모를 수가 없어. 저러다 역전 당한다 진짜. 사이드 망나니 놈들.
사막에 꽃이 피는 한 희망은 있답니다.
드레이븐이 잘해주고 있네 다행히. <clears throat>
슬슬 움직여 보자고요.
드레이븐이랑 미드 가죠? 비벼진 거라기보다는 숨도 못 쉬게 할 수 있었는데 자꾸 산소를 공급해줘. 제리랑 올라프가.
창의 채석장을 발굴했군요.
저 봐봐 저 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근데 마냥 웃을 게 아닌 게 그웬이랑 빅토르 이것도 게임 이상해지.
어우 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빛을 뿜는군요.
전설의 추.
비벼. 이상하지 이상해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전설의 추향.
나이스.
더블 킬.
아 전령 먹어서 다행이다. 전령으로 많이 됐다.
두려울 땐 앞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빅토르도 궁 없으면 딜약해가지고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레이븐의 리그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
좋아요. 새로운 자원이군요.
드레이븐 템 너무 좋은데 삼 코 반인데?
그럼 찬밥형 지금 선수 복귀하면 선수 중에 유일하게 자기 패션 브랜드 가진 선수 아닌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자꾸 저를 선수 복귀를 시킨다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에?
이 세상엔 최신 부분이 많군요.
좋을 게 없잖아요. 욕만 먹잖아요.
제가 잘 엮어붙이겠어요. 어디로 보내드릴까?
빼빼빼빼. 님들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여, 지금 옆에 있는 시청자가 욕을 한다고.
은 사막의
늙었다고.
이게 얼마나 아픈지는 던져서 맞아보면 알겠지?
왜 욕먹냐고? 늙으면 욕먹어. 개 같은 거. 늙어서 선수하면 욕먹는다고. 그 자체가 죄야. 개 같은 거 진짜.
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싹 물러가라!
아닌 거 같지? 똑같은 실수를 해도 어? 이십 살이 하면은 킹능성이 있는데
솔직히 복귀해도 얻을 거 없고 돈이
진정한
이십칠 살이 이십팔 살이 하면은 aging 이슈야?
받고 이 집에 벌받고 떠났는데 찬밥일 때가 좋은 거야.
개 같은 게임. 아이 갑자기 열받네.
선수 시절 욕먹을 때 스트레스 vs 지금 다짝생배 친구들 만날 때 스트레스.
아이 무조건 후자지.
이 세상은 우리가 창조하는 곳이죠.
그 스트레스의 종류가 다 결이 달라요.
화내지마, 화내지마.
종류가 다름.
우리 비션이 형 형이 최고야.
그 스트레 그 선수 때 받는 스트레스는 약간 그래도 보람찬 스트레스야.
누가 뭐래도 나한테 형이 최고야. 하지만 덜 못생겨서요. 사랑해.
보람찬 스트레스.
지금은 나의 빛을 저 바위들의 신성한 능력을 역전해보세요.
늙어서 잘하면 발록이고 못하면 피지컬이 한계.
일단은 게임부터 집중합시다. 자꾸 쌉소리 하면서 저 집중력 흐트리게 만들지 마세요. 이겼을 때 확실하게 끝내야 되니까. 썰엔 안 하잖아.
당신은 모든 교훈 선물이다.
봐봐. 유리할 때 이거 싸놔야 된다고. 유리할 때. 이거 안 해놓으면은, 그리고 나오자마자 먹어야 돼. 나오자마자. 그래야 다음 드래곤 빨리 나오니까. 어설프게 킬 따려고 하지 마.
욕먹으면 어때? 돈 많이 받으면 그게 최고지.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치가 없는 양떼와 같죠.
<laughs>
좋은 일 있죠?
진짜 롤의 중심인 남자 이런 모습 카리스마 있어 사랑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말 아름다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사
드락사르 같네? 그레이브즈.
더블 킬.
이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하하하!
마무리.
아하하하! 아, 그분 왜 이렇게 웃기냐?
어때요? 이제 딱히 더 배울 것은 없어 보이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분님 레고 위에서 궁 쓰면 스턴 걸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아무리 먼 곳으로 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아, 드형이 다 했다 나랑. 아니 근데 뭐 그레이브즈 생배야? 어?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아이 뭐야, 너 누구야? 어? 너 생배지? 뭐야, 전 시즌 팔백 점 정글러?